자, 육 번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을 때 각각에 대해서 a, b의 부호를 조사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, 어, y는 ax 플러스 b 이 직선의 방정식 일차 함수가 나오면 요 a라고 하는 놈이 기울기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공부했습니다. 요 기울기라고 하는 건 x의 증가량, 요거 분의 y의 증가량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고 있고, 그럼 일 번을 보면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일 번 그래프를 보니까 x가 이 두 점을 가지고 한번 해볼까? X가 증가했어요. 플러스로. 그때 y도 이렇게 증가하지. 플러스로. 그러니까 a는 양수가 돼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이 번을 한번 해봅시다. 이 번 그래프가 지금 요거라는 건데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잡고 볼까? X가 증가했는데 y도 증가를 했네. 플러스 플러스지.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을 한번 해볼까? 이 삼 번. 삼 번에서 이 점하고 이 점을 잡고 해서 x 증가했네. 근데 y가 아래로 내려가서 그냥 줄었지. 그럼 플러스 분의 마이너스가 되니까 음수가 되겠지. 삼 번은 a가 기울기가 음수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사 번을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볼까? X가 증가했어요. 근데 y는 y의 증가량은 감소하는 쪽이지. 마이너스잖아. 따라서 사 번도 기울기 그게 음수다라고 하는 걸 저걸 보면서 알 수가 있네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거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걸 알 수가 있냐면 a가 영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다. 왜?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플러스 플러스의 관계이니까 그렇다. 그럼 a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오른쪽 아래로 내려갑니다. 왜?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거든. 플러스 분의 마이너스 해가지고 그게 그 a가 그 음수가 나오는 거거든. 이렇게 해서 어, 기울기를 볼 때 우리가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라고 하는 거. 자, 그 다음에 B, B, B. 이 B의 이름은 뭐였었냐면 Y절편이라고 했어요. 그럼 이 절자가 무슨 글자냐면 절단할 때의 그 절자야. 이 편자는 조각 편자야. 이거를 알고 있으면 이 B는 부호 따지는 게 아주 쉽습니다. 자, 볼까요? 자, 일 번을 보면 일 번은 이렇게 있는데 Y축을 절단하는 조각, 그거의 부호. Y축을 절단하는 게 여기잖아. 요거의 부호는 어떻게 돼? 양수지? 따라서 B는 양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 번을 볼까? 이 번을 봤어요. 이 번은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y절편, y축을 절단하는 조각, y축 절단하는 조각은 여기네. 여기에서 이 y값은 음수가 되겠지. 따라서 y절편은 음수다. 마찬가지로 삼 번도 따져보니까 요거의 y절편은 y축 자르고 가는 여기 양수네. 그래서 b는 양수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 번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요거 y축을 자르고 지나가는 y절편의 부호는 음, 딱 보니까 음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그치? 자, 그럼 이제 여기에서 팁 보너스, 여러분들한테 보너스를 주면 이게 보너스지요. 우리가 이 y절편으로부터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겠지. x절편이라고 하는 걸. x절편은 x축을 절단하고 지나가는 조각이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 일 번에서는 x절편이 여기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x절편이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x절편이 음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그럼 이 번에서는 x절편이 요게 되는 거니까 아, 플러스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겠네. 그럼 삼 번에서의 x절편은 음, 여기니까 플러스, 사 번에서의 x절편은 음, 여기니까 마이너스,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일 차 함수의 기울기와 y절편은 확실하게 기억을 해 주십시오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한 가지 더. 어, 일 차 함수에서, 일 차 함수에서 문제가 되게 어렵다. 그럴 경우에는 이 기울기를 가지고 문제를 낸 겁니다. 기울기를 가지고, 기울기의 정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얘를 기억해야 되고, 이것이 발전을 하면 x의 증가량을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적을 수 있고, y의 증가량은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더 발전을 하면 분모는 똑같고 분자를 에프 엑스 투 마이너스 에프 엑스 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기억을 해준다면은 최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네요. 공부해 주세요. 중요합니다. 어려운 문제에서 특히 위력을 발휘합니다. 자, 다음.